네, push-off, foot brake 두 가지 배워봤는데요. 이제 주행에 대한 기본적인 배울 것들은 다 배웠어요. 그렇다면 그 다음은 바로 댄싱이 아니라 그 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바로 속도 내는 법, 그리고 카빙 넣는 법 두 가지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은 그냥 푸시오프 하고 바로 스텝을 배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뭐 재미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제대로 댄싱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해요. 기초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속도 내는 것과 카빙 넣는 거를 숙지를 하시고 스텝을 밟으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속도를 내는 거는 그냥 단순히 사실 푸시오프를 많이 힘차게 빠르게 넣으면 돼요. 그래서 속도를 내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처음에는 full push-off 한 세 번 정도 하고 그 속도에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어요. full push-off는 이 정도로 찬다면 그냥 일반적인 푸시오프는 이 정도로 차는 것 같아요. 이 정도와 <laughs> 이 정도. <laughs> 방금 제가 이렇게 허우적대면서 왔잖아요. <laughs> 그게 이제 처음 카빙 넣는 법을 배울 때 배우는 건데요. 상체, 그러니까 어깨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깨를 좌우로, 그러니까 앞에 어깨가 약간 팔자를 그리면서 상체를 쓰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도 같이 해줘도 되고요. 팔도 같이 해줘도 되고요. 앞에 있는 어깨가 오른쪽으로 가면은 자연스럽게 보드의 카빙도 오른쪽으로 가고, 그리고 앞에 어깨가 왼쪽으로 가면은 보드의 카빙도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가요. 그래서 어깨를 앞에서 팔을 계속 메비우스의 띠를 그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카빙도 좌우로 왔다 갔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약간 어색하셔서 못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연습하는 게 가장 좋고요. 정식적이지 않은 카빙 방법으로는 그냥 발만 까딱까딱 하는 게 있어요.
이럴 때는 상체가 지금 전혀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래도 이제 주행을 하면서는 이렇게 해도 좌우 카빙을 넣을 수는 있어요. 근데 멋있지는 않죠. 자, 그러면은 이제 속도 내는 법, 카빙 넣는 법까지 익혀는 봤어요. 따로 연습하실 때는 좀 더 많이, 속도도 많이 내보고 카빙도 깊게 넣어보고 하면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걸 설명드릴 거냐면 이제 처음 푸시오프 할 때 무게중심 잡는 거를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잡혀서 다시 이렇게 <laughs> 간략하게.